저는 강단에 잘 안 올라갑니다.
그걸 올라가세요, 그래요. 거기
정반석입니다. 고명하신 회장님께서 축사 잘 해주셨고, 저는 뭐 축사할 일도 없고, 우리 김정윤 목사님 이렇게 만나본 게 또 같은 고홍이고, 그래서 제가 지난번을 보니까 한가닥 하겠더라고. 그래서 마음에 들었어. 1주년 감사 예배 축하드리고, 제가 목사가 되기 전에 천석궁 지방에 태어나가지고 옛날에 우리 어머님이 술값 안 준다고 내가 어머니 먹거등을 잡고 내가 28박을 돈 놈이요. 그 한국교회를 목사가 돼서 교회가 목사가 돼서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목사 교회하고 한국교회가 너무 달라. 강단에서 사랑합니다, 축복합니다 그래놓고 밑에 기내를 가서 헛소리하고 자빠졌어. 억제거든 목사 나한테 하나 맞아서 이빨 세 개 뿔났어 내가. 나는 바로 조져버립니다. 내가 옛날에 천석궁 지방에 태어나가지고 먹거등을 잡고 내가 우리 어머니 먹거등을 잡고 28박을 돈 놈이 무서운 게 있겠어요? 옛날에 행동대장 하면서. 그러니까 나는 지금도 목사가 싫어. 왜 그냐? 가짜가 너무 많아. 가짜가 너무 많고 진짜가 없어. 이 양반 같은 사람이 앞으로 대한민국에 많이 나와야 돼. 예. 그래야 우리 어머님 권사한테 내렸어. 어머니, 나 지금도 이제 목사 그만하고 어머님 이제 죽은 어머님 소원 풀어줬습니까? 나 옷 벗고 싶은데 옷 벗고 옛날처럼 내가 오기고 춤을 추요. 춤을 추면 여자들이 오줌을 질질 싸. 에? 근데 하나님께서 정반석이 너 목사 안 하면 죽인다 그래서 죽으나서나 은퇴할 때까지 해야 돼. 근데 오늘 예수님 오실 때까지 나 순서가 안 오면은 그냥 조용히 꺼지라 그랬어. 아니 나 이름 불루네. 앞으로 이 영성문이 잘 돼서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요. 예, 바라고 나 사투리를 겁나 쓴 게 특별히 고운말. 예, 그러니까 조금 이해를 하십시오. 예. 그러니까 오늘 어르신 목사님들 많이 오셨고 특별히 오늘 이거 표시를 했어. 누굴 표시했냐? 우리 최재삼 회장님. 앞으로 제가 잘 모실게라. 예, 또 양아치를 건드리면 나한테 말하시죠. 저는 축하 길게 안 합니다. 목사님 앞으로 건강하게 예수님 오실 때까지 예, 충성하셔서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목사님, 그 큰 음성으로 축송하시기로 하셨는데 1절만 하십시오.
특성 주를 알지 못하여 핍박하던 죄인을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네.
네.
예수 예수 내 주여 이제 내게 오셨으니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. 주님 주님 내 주님 이 생명 다 바쳐 주를 위해 살겠으니 주님 도와주소서. 예수 예수 내 주여 이제 내게 오셨으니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. 아멘.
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